아, 이거 벽 좀 풀어봐! 개새끼야!
이거 비하인드 알려드림. 이거 원래 알고 있었음.
나 궁 없는디?
궁 있음. 망카이. 사실 요네 들어올 줄 몰랐음.
아, 좆됐다. 이거 어떻게 안 되나?
좆된 거 알고 있었음. 유미 왜 죽었는지 모르겠음. 나 뭐 이건 왜 풀쓴지 모르겠음.
아, 안 배사!
할머니 힘내세요.
궁! 아니, W가. 야, 이걸 이용해!
크.
Q. <laughs> Good. 야, 씨, 뭐, 진짜 뭐냐? 어, 좋은데? <laughs> 짱네!
역시 요네 사이드를 절대 빼지 않지.
아, 이거 같이.
미니언 들어가고 해야지. 천루바 이 씹새야. 내가 대신 맞아줬어 얘들아. 망카이. 아 근데 이거 진짜 의도하고 맞은 거야. 뭐 말할?
뭐야, 이거.
아 요네 돌아가는 타이밍에 맞춰서 망카이. 아 캐리 캐리 슈캐리링. 이거까지 완벽. 한 줄 알았지. 이거 전까진.
개간데.
진짜 개가 맞음. 날라온다 날라와. 씨발 그저 안 맞을 수 없냐고. 망카이. 이거 좋아. 쏴라?
땅!
어디에 겹쳤네.
맞아, 이거? 나 좀 잘한데.
너 맞지 그럼 아니야. 아 뭐야 뭐 먹었네.
나도 최신 기술. 아, 좀, 클릭. 아, 씨!
A 땅을 하셈. 레전드 뒷가. 야, 아임 빼있고. 너 나랑 놀자고. 튀! 망카이. 예, 그냥 걔 그냥 걔도 다골 앞에서는 장사 없지 이 새끼야.
이모지.
에휴, 자르반 가지고 뭐 씨발 브라이한테 1대1 뛰다가 나까지 죽여. 야, 너가 죽였어 이 개새끼야.
야.
자르반 개새. 아, 또 얘 또 지리지. 딱 이제 속박 2, 3명 맞춰놓고 망카이. 이거지 이거지. 내 결과값이 그만큼 안 나오. 개장수다. 개장수 잡아라. 이. 채! 망카이. 씨발. 이거를 지면 말이 안 되지. 판 다 깔아줬잖아. 유머.
치감도 쳐주고 그냥 다 했다. 이게 미드라이너야, 서포터야. 야, 저 광란염 잡아라. 아, 이거 출혈 데미지 이거 생각보다 세더라고. 바로 그냥 존나 띵. 크가 미쳤다. 난 자르반 10세 라고 하는 동안 우리 원딜 물렸죠? 그 다음 속박 때문에 속박 때문에 뻥파이 상태 차이.
뭐, 와드, 뭐야? 아, 나도 갈걸!
지금 우리한테 맞고 있어.
풀 안 쓰냐, 이거? 뭐야, 이거?
아, 스포였나?
누구세요?
몰라. 이풀 개새끼야!
어?
하씨.
제발 잡아다오! 아, 까비. 아, 깜짝아. 이거 뭐야, 이게. 혹시. 미니언아! 이거! <laughs> 제발요! 어떻게 안 되겠니? 아! 빠른 귀환.
어떻게 안 됐겠다고. 받아라.
씨, 이게 왜 여기 있어?
우리 왜 이렇게 겹쳐?
아이씨, 라인 좆됐네! 사거리 차이 나는 점을 이용해줘야 됩니다. Q가 빠졌죠? 그러면 이렇게요. 이거 대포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요. 라인을 밀고 감전 딜교를, 아!
질질.
아! 존나 잘 피하네! 아, 이 새끼 안 무빙하니까 뭔가 있어! 아닌가? <laughs> 사거리 차이 봐라, 그냥. 뭔가 있지 않을까? 뭘까?
근데 우리 팀이 당하는 쎄함이었고.
아닌가? 야, 너 뭐 있냐? 아. 아! 존나 잘 피하네! 뭐라 하지 말고 피구하러 가, 이 새끼야. 그렇게 할 거면.
뭐야 이 그림.
야, 나 오렙이야.
감정이 좋긴 하다잉?
뭐야? 뭐 있냐? 뭐, 야, 미니언을 친다고? 그 피로? 있네, 진짜로. 아! 아이, 감전! 아이, Q smart Q! 아, 진짜!
지랄.
아! 진짜 개 같아. 방심한 타이밍에? 아이씨. 이제 마나 없다. 큰일 났다.
소환수래? 이거 Q만 안 맞았으면 그냥 땄는데. 아련하네.
아, 아이, 방송 아이, 숙련도 이슈가 좀 큰 것 같아요. 근데 CS가 이상한데요? 오케이! 미드 차이!
잘 가라.
쓴 거 살짝 아쉽고, 이 새끼.
안 죽었을 것 같은데.
지도 알고 있네.
아씨! 아, 원래 내가 존나 리드해야 되는데. 아, 내가 얘한테 궁 쓸게. 얘들아, 걱정하지 마. 안녕.
리플 보는데도 웃기네, 그냥.
그냥 죽어.
누가 남의 묘자리에서 춤추래, 이 새끼야. 이 싸가지 없는 새끼.
<laughs> 뭘 탭댄스를 추고 있어. 야.
까락까락. 엄청 콜?
테카이 테카이 테카이.
야, 이거 그래가지고 든든한 것 봐, 그냥. 이거 보는데, 아트가 좀 딱해! <laughs> 천하도 좀 딱해! 그런 똥침하지 마라. 야, 스킬 샷 꼬라지!
아, 그냥 죽어라.
망카? 야, 하기도 전에 그냥 신라텐세 맞고 그냥 뒤져버렸죠?
어?
숨질 뻔.
W 피해야 돼.
개같이 숨어있다가 지금이네! 신라텐세!
형이야.
은근 또 딜이 세다니까?
B? 형이야.
뭘 형이야, 이씨.
아니.
망카이? 아. 오지마 QW. 앞라인이 없어. 상대방도 없죠. 서로 그냥 존나 이것저것 던지는 거야. 오지마 오지마 이러면서.
어? 아니. 아, 진짜 부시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새끼. 마치 바다에 약간 바다에서 헤엄 잘 치는데 육지에 올라오니까 이제 좆도 아닌 물고기를 보는 듯한. 뭐야?
파이팅! 살면 100만원!
이 새끼 표정 봐라.
나 텔이 있어, 얘들아.
덤덤한 척은. 토스!
오, 너무 좋은데? <laughs> 이 새끼 진짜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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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난타칸 가자, 얘들아.
망카이? 신라텐세? 하니까 그냥 죽어있어.
예?
서로 궁 쓰고 그냥.
우리 하나 말고 트위치 노려야 되는데. 아니, 근데 이 AP들이 말이 안 되는데.
난 너만 보아? 신라텐세? 진아 진짜 그냥 랄부 떨어지게 도망쳐 봐라 그냥. 죽었어요. 네. 그 편집자서
저 어디가? 그게 너 혼자로 막아지겠니, 그게?
오리아나 막다가 지가 혼자 뒤짐. 네. 신라텐세?
딱 요 정도?
아니 뭔가 씨발 애들도 이제 이 거리조절 그딴 거 안 해.
뭘 요 정도가 어때?
아니 오디오 겹치게 말하지 마 이씨.
최야!
그.
신들아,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랬다. 바로 그 말이다.